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당한 이야기의 하나입니다. 목이 마르고 물이 없어서 힘든 상황이 된 그런 이야기지요. 물론 여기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당한 숱한 고난과 역경의 이야기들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광야를 지나가는 그 모습은 우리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과 같다고 하는 이야기들을 목사님들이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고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여러모로 도우셨지만 그들은 그 길을 가는 도중에 많은 문제를 만나고 고통을 겪게 됩니다. 전쟁의 공포도 있었습니다. 홍해의 절망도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는 고통도 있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목마름을 경험하고 이모저모의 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 가운데 건너고 수르 광야를 지나면서 사흘 길을 걷었는데 그동안에 3일 동안이나 물을 먹지 못했습니다. 목이 마른 그들이 물을 찾았지만 광야에서 물을 그렇게 쉽게 찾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다시 행군해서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그들은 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반가워하면서 그 물을 마셨지만 그 물은 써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그런 물이었습니다. 음료수로는 적합하지 못한 그런 물을 만났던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이 있다 할지라도 문제를 만나고 고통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삶에서 당하는 아픔이나 고통, 우리 모두도 아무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아픔도 고민도 질병도 이런 문제들을 우리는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당했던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과 아무것도 다를 것이 없다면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느냐고 혹 그렇게 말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분명히 그들과 함께 똑같은 세상의 문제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분명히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과 영생이, 천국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 믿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때부터 모든 것이 잘 되고 꽃길만 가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수 믿어도, 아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길을 가고 있다 할지라도 문제도 고통도 아픔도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이 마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라의 이 쓴물을 마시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이 시작되었습니다. 홍해를 건넜던 그 감격을 주체하지 못해서 감사의 대합창을 불렀던지 3일도 지나지 않아서 그들은 원망의 대합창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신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원망은 원망과 불평으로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니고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어가고 맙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교훈은 원망과 불평으로는 문제나 고통이 해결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원망과 불평은 어떻게 생각하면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물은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마실 물이 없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곧 죽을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공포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점점 가중되는 공포와 두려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지금까지 가졌던 것들을 무너뜨렸던 것이죠. 체험도 믿음도 흔들렸습니다. 여기서 자연히 원망이 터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들의 원망은 단순히 물이 없다는 것만이 아니라 물을 만났는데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었다는 것이 더 큰 원망의 조건이 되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애쓰고 물을 찾아서 헤매다가 마라에서 물을 만났는데 그 마라의 물이 써서 먹지 못하는 물이었던 것이지요. 바다의 물이 아무리 많아도 소금 기운 때문에 먹으면 갈증이 더 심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라의 물은 먹고 싶어도 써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그런 물이었고 그림의 떡이었던 것입니다. 차라리 물이 없었다면, 보이지 않았다면 원망보다 더 물을 찾아 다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물이 있었고 그 물이 먹을 수 없는 쓴 물인 것은 더욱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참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다고 그런 경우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원망의 소리가 더 높아집니다. 사흘 전에 그렇게 큰 목소리로 감격과 감사의 노래를 합창했던 그들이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터뜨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 그 장면이 어땠을지 넉넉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이지요. 엊그제 은혜를 받았노라고 축복을 받았노라고 감사하며 노래하다가도 힘든 일, 어려운 일 닥치면 투정 부리고 대드는 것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원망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이 무너지게 만듭니다. 원망하는 마음을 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망가지게 됩니다. 기도가 멈추게 되고 찬송도 부르지 않는 그런 모습이 되고 결국 믿음도 순종도 시들하게 돼버리고 맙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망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불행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문제가 다가오고 생각하지 않았던 고통이 찾아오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고 우리만이 아니라 누구라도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라 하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가 오고 아픔이 오고 이런 어려움이 다가오게 될 때 우리는 원망, 불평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이 더 꼬이고 힘들어지고 아파질 수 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그 쓴물이 단물로 변한 것입니다.
목말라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과 절망을 호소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소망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함께 주시는 소망이지요. 내가 인생을 살다가 목이 말라 물을 찾았는데 쓴물을 만났느냐, 절망과 고통 속에 원망과 한숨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되었느냐, 그 쓴물이 단물이 될 수 있다. 먹을 수 없는 물이 먹을 수 있는 단물이 돼서 너의 마른 목을 축일 수 있다. 이 소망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쓴물이 단물이 되었습니까? 단물의 시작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 말 속에서 우리는 모세의 기도 소리를 듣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는 백성의 불평, 불만, 원망과 불신을 자기 가슴 속에 담아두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께 가져갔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도하는 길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쓴물을 만났을 때, 어찌할 수 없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심각한 문제가 내게 찾아왔을 때, 어떻게 할 수 없는 막다른 상황이 될 때, 우리에게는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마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우리에게는 기도의 길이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약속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는 예레미야 33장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모세의 기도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켰던 것이지요. 우리는 본문에서 모세가 기도하고 부르짖은 다음에 찾아온 결과를 주목해 봐야 합니다. 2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 나무를 지시해 주셨고 모세는 그 나무를 물에 던져놓습니다. 그랬더니 쓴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모세가 나무를 던지긴 했지만 그 나무는 모세가 고른 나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지시하신 나무였고 단순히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을 뿐입니다.
베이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불평과 불만의 쓴물을 달게 만드는 마라의 나무라고 했고, 매튜 헨리는 십자가는 모든 고통을 주는 쓴물을 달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속죄제물로 드려지신 십자가가 바로 쓴물을 단물로 바꾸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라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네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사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의 가장 심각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인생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죄를 통해서는 십자가로, 죽음의 문제는 부활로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쓴물이 변해서 단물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정말 많은 문제들로 골머리를 앓고 가고 있습니다. 잘 사는 나라든 못 사는 나라든 모두 다 문제를 안고 있죠. 어떤 나라라도 사회, 경제, 정치, 문화, 범죄, 걷잡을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을 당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라고 예외일 수 없고 전문가들이 날이면 날마다 모여서 해결점을 찾아보지만 문제는 날로 커지고 있고 해결의 실마리는 쉽게 찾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들 모두가 마라의 쓴물과 같은 것입니다. 코로나도 역시 마찬가지겠지요. 여러분, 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낼 수 있는 해결의 길이 무엇입니까? 모세와 같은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엎드리고 그의 은혜를 받으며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가 무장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당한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쓴물이 단물로 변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26절 끝에 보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한 구절 속에 모든 문제의 실마리가 해결되는 완결이 있는 것입니다. 병든 역사, 문화, 예술, 종교, 학원, 정치, 사상, 인간을 어느 누가 어떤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고 어느 누가 쓴물을 단물로 바꿔낼 수 있겠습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만이 고치시고 치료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기도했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간절하게 매달리고 기도해왔지만 우리에게 떨어지는 응답이 때로는 아픔으로 다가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은 사탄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고 모든 것이 불완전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세상입니다. 문제는 계속해 발생하고 세상은 더 악해지고 범죄는 많아지고 질병은 더 큰 질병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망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데도 당하는 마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쓴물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기도하는 길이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길인데 그 기도를 해도 우리에게 오는 응답이 참으로 답답할 때 우리는 속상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승태 권사님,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 서 있는 곳, 있는 곳 어느 한 곳도 그 권사님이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나 함께 안타까워서 기도하고 살려주시라고, 일으켜주시라고. 저는 마지막에 히스기야 왕처럼 단 몇 년이라도 좋으니까 그렇게 살게 해주실 수는 없느냐고 마지막 의사 선생님이 가망이 없겠다고 하는 얘기를 했다고 하셨다고 하는 얘기를 김면 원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을 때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 집사람하고 조명성 권사님과 함께 김면 권사님 댁에 달려갔습니다. 가면서 목사님, 하나님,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정권사님보다 더 억울하고 더 속상하고 마음 아픈 그런 일을 겪은 것이 여러 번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죽음도 만났고 그런 저런 일도 있었는데 지금 제게 제일 마음 상하고 아팠기 때문이지요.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하나요? 김미연 권사님이 문제가 아니고 그 식구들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제가 문제입니다. 제 마음이 하나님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뜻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제 마음 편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그때 제가 읽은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clears throat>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너희도 그러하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씀이 제게는 많이는 아니지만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하지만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주시고 부활의 소망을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목이 마른 상황이 될 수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엘림의 축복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라고 하는, 부활의 소망이라고 하는 죽음을 뛰어넘는 소망을 주셔서 우리가 당한 아픔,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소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오아시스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이 엘림에 준비된 오아시스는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준비하신 영원과 삶의 오아시스, 천국의 모델입니다. 내가 내 문제 때문에 걱정하는 것보다 더 걱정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나를 위해 그 무엇인가 내가 준비하는 것보다 더 심하게 준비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마라와 같은 세상에서 이 일 저 일로 지친 우리를 위해 오아시스를 준비하시고 그 오아시스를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허락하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칼리시라고 하는 분은 그리스도인들이 주일에 성전에 모여 모든 걱정을 잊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영혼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야말로 영혼의 엘림 오아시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느 곳이 오아시스입니까? 어느 곳이 생수가 있고 쉴 만한 그늘이 있습니까? 지금 먹고 마시고 누리고 있는 것이 여러분 만족스럽습니까? 지금 쉬고 계신 그곳이 여러분들의 평안이 오아시스입니까? 아닙니다. 오아시스는 우리 영혼의 쉼의 장소는 주님의 품입니다. 주님의 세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는 우리 정권사님이 하나님의 품에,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소망을 주신 것을 우리는 감사하면서 목마르더라도 원망하지 말고 설상가상으로 쓴물을 만나더라도 기도하고 주님을 만나면 단물이 된다는 사실을 믿고 이런 소망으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때 영원한 엘림 천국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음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마라의 교훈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파라다이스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천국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도 우리에게 힘든 일, 어려운 일, 문제나 아픔이 다가옵니다. 죽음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로 대속의 은혜를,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도록 부활의 신앙을 갖고 견디고 이기다가 천국의 기쁨을 맛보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신앙이 이 마라의 교훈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아멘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소망으로 이 아픔과 슬픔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한양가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원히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오는 아픔이나 문제나 질병이나 고통이 우리의 원망과 불평과 불신의 말로 해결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마라의 교훈을 마음에 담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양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좋은 것을 주시고 허락하시는 우리 주님이 계신 것을 분명히 믿으며 흔들리지 않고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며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에 받은 상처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김면 권사님과 모든 식구들에게 위로를 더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더욱 큰 소망으로 더하여 주셔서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오아시스 영혼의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